보이시나요? 꺾고 있는 거 백숙입니다. 집에서 부엌에서 대추하고 양파하고 다른 재료는 끓이고 5시간 끓였네. 볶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는 인삼하고 넣어갖고 헛개나무하고 우리 신랑이 옷을 넣지 말았는데요. 옷을 넣었어요. 옷 넣어야 좋은 게. 그 다음에 한 개부터 시작해서 언니가 인삼을 사주더라고요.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. 오늘 8남매 중에서 2명만 빠지고 6팀 모이거든요. 저까지 그래서 하고 있어요. 마당에서 지금 이제 깻잎 따러 갈 거예요. 맛있게 보이나요? 찹쌀은 압력밥솥 해야 되겠어요. 이게 내려가니까 그렇고 나중에 먹고 또 가져가야 되니까 이렇게 큰 솥에다 하고 있어요. 저는 좀 손이 좀 큰 편이거든요. 먹고 나면 나눠주면 되니까 계산하고 하니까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나누기였습니다.